부적절한
부적절한 정확성은 의미하는데 뭘 의미하냐면 정보나 수치를 이게 주는 거죠.
정보나 수치
그 수치를 주는 거지. 뭐에?
더 큰 정도의 분명한 정확성
더 큰 정도의 분명한 정확성을 주는 거지. 뭐보다? 이 that이 뭐 안 나올 건데 than이 관계대명사가 쓰여서 s가 붙었거든요. 지금 꾸며주는 거야. 근데 뭐보다?
그 맥락에 맞는 것.
그 맥락 환경의 상황에 맞는 것보다 더 큰 정도의 정확성을 주는 거죠. 다시 이거 해석을 첫 문장에 다시 보자. 한글에. 네. 이해가 되긴 하는데 부적합한 정밀성이라는 것은 상황에 적합한 것보다 더욱 큰 정도의 명확성으로 정보 혹은 수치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한다. 네, 다시. 그러니까 어쨌거나 요게 핵심 단어예요. 그죠? 부적합한, 네, 정확성이라는 것은 주는 걸 의미하는 건데 정보나 수치를 주는 거야. 수치에게 주는 거야. 그 정보나 수치에게 뭘 주냐면 더 커다란 정도의 명확한 정확성을 주는 거지. 근데 그것이 그 정확성이 어떤 것이야? 맥락에 알맞은 것보다 더 커다란 정도의 정확성을 수치나 정보에 주는 거죠. 네, 아씨, 또 해도 모르겠다. 아무튼 예를 들면 광고업자는 종종 사용하는데 조사의 결과를 사용하죠.
광고주
뭐 하기 위해서?
입증
입증하기 위해서. 무엇을 그들이 말하는지를. 뭐에 대해서?
그들의 제품에
그들의 제품에 대해서. 때때로 그들은 주장하는데 뭘 주장하냐면 어떤 레벨의 정확성을 주장하죠. 근데 그 정확성이 어떤 정확성이야?
기초로 하지
뭐에 기초돼, 믿을 만한 게 어디에 기초되지 않은? 증거에 기초되지 않은 거죠. 그래서 만약에 회사가, 꾸며주겠죠. 어떤 회사? 세제를 파는 회사가 주장한다면 뭘 주장하냐면 95% 45% 성인, 그 영국 성인대 45% 동의한다고.
세제를 파는
뭘 동의한다고?
이 세제가
이 세제가 빨래라는데 더 하얗게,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하얗게, 가장 하얗게를 얘기하겠지?
다른
하얗게 빨래한다는 것을 동의한다고 주장한다면 이런 레벨의 정확성 분명히 부적절한 거죠. 가능성이 없죠. 뭐 할 가능성이 있어? that 이하할 가능성이 없죠. 뭐 할 가능성이 없어?
모든
모든 영국 성인들이 조사되었을 가능성이 없는 거지. 그래서 이 결과는 뭐에 기초하는 거냐면 단지 샘플에 기초한 거며 전체 인구에 기초한 게 아니죠.
샘
그래서 기껏해야 이 회사는 주장해야 하는 거지. 뭐라고 주장해야 돼? 네.
95% 이상
asked가 those를 꾸며주는 거고 those가 주어죠. 사람이지? 사람들, 어떤 사람들? 질문받은 사람들이 동의했다고 말해야 되는 거지. 뭐를 동의했어? 이런 세제가 wash하기를 뭘 wash한다고. 이게 현재형을 계속 쓰니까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현재를 쓴 거야. 앞에 과거를 썼지만. 그치? 일반적인 사실 현재를 쓴다. 다시 이 가루가 빨래라는데 더 하얗게 다른 어떤 것보다 하얗게 빨래한다는 그 사실을 질문받은 사람 중에 95% 이상이 동의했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지. 아, 말 되게 어렵네. 아무튼. 뭐일지라도 전체 인구가 조사 되어졌을지라도.
전체 받았
이 가정법이야. 그럴 리 없으니까 가정한 거지. 그지? 다시, 혹시 그럴 리 없지만 전체 인구가 조사되어졌을지라도 주는 것, 이 주어죠? 뭘 주는 것?
결과.
이 결과에게 뭘 주는 것? 그러니까 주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줬던 거네. to부정사 과거형이니까. 이 결과에게 소수점 두 개까지를 줬던 것은 그것은 터무니없는 것이었을 거라는 얘기죠.
터무니
그죠? 이 효과는 뭐 하는 거냐면 높은 정도의 과학적인 정확성을 제시하는 거죠. 연구에서. 그러나 빈번히 부적절한 이 정확성은 시도죠. 근데 어떤 시도야?
가리는
가리려는 시도지. 뭘 가리려는?
과학적이지
과학적이지 않은, 연구의 과학적이지 않은 속성을 가리려는 시도에 지나지 않는 거죠. 마지막에 또 주죠. 그지? 네.